안녕하세요. 부산부동산 스터디입니다. 시월 이십팔일 일일 브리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익비치 오십이 평형 이십칠억 신고가 축하드립니다. 아, 파신 분 먼저 축하드리고요. 사신 분도 야, 저만한 재력을 모을 정도면 어, 얼마나 많은 노력을 했겠습니까? 축하드립니다. 하지만 아파트의 시세는 대장의 움직임이 결정하는 것이 아니고 대중의 움직임이 결정하는 것인데요. 대장이 움직인다고 대중이 움직이지는 않더라고요. 어, 간혹가다 재건축이나 이런 이슈들 있는 곳, 어, 그 인근의 아파트들 가격이 띄워지는 현상이 있었어요. 근데 사람들이 예전 같았으면 득달같이 달라집니다. 어, 그래서 가격을 더 높게 만들어요. 근데 요즘의 분위기는 그렇진 않아요. 어, 샀어? 어, 그래, 알았어. 어, 또 뭔가를 하려고 하는구나. 그냥 이 정도의 움직임이지 그 이후에 후속 움직임이 뒤따르질 않습니다. 그, 그리고 또 한 가지, 전세금을 못 돌려준다는 임대인이 왜 이렇게 많은 걸까요? 너무 많은 분쟁을 옆에서 목격을 하고 있는데요. 못 돌려준대요. 만약 은행에서, 어, 은행에서 빌린 돈, 은행이 돈 갚을 때가 됐다고 갚으라고 했는데, 어, 나 나중에 세입자 받아서 돈 갚을게. 음, 집 팔리면 돈 갚을게. 이게 통하나요? 그 왜 임대인 같은 이 약자한테는 왜 그렇게 가혹하게 대하는 것일까요? 음, 강자에게는 찍소리도 못할 거예요. 자, 주간 실거래 지수 파랗게 질린 모습, 파랗게 질린 모습. 이거 상상이나 했습니까? 마이너스 영 점 이칠 퍼센트로 떨어지는 것. 대구가 마이너스 영 점 이칠 퍼센트 이 정도 왔을 때 부산은 음, 뭐 보합 정도 수준, 이 정도 수준이었어요. 이제 별반 다르지 않아요. 근데 지금 파랗게 질려가는 이 시장, 이 시장을 보고도 야, 이제 시작이 불과하구나 느낄 수밖에 없는 것은 수도권 한번 보십시오. 어, 수도권 한번 보시면 인천, 경기도 난리 났습니다. 근데 전세나 이런 여러 가지 제가 주간 브리핑 할 때 한 번씩 말씀을 드리곤 하는데요. 인천 다음으로 위험한 것이 사실은 부산이다. 부산의 임대 물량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다. 대구가 지금 하락률이 더 크게 나타나지만 사실상의 순서는 부산이 그 뒤를 따르는 것이 맞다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부산의 물량은 엄청납니다. 전세 실거래 지수도 마이너스 영 점 이칠 퍼센트, 인천의 전세 마이너스 영 점 오삼 퍼센트. 이거 말이 안 돼요. 부산이 인천보다 단순 전세 물량도 훨씬 더 많고 음, 인구 천만으로 환산해서 계산해 보더라도 월등히 많습니다. 인천보다. 부산 조금 우려스러운 느낌 드시나요? 삼익비치 신고가 한 건에 취했을 때라고 생각이 드시나요? 아닌 것 같죠. 자, 팔월 달에 입주했는 아파트, 어, 이거 어제도 보여드렸는데요. 다시 한번 초록색 그리고 하늘색 요 세 가지 아파트, 이제 시월 말이 되면 입주 지정기간이 거의 마무리가 되죠. 이제부터 입주 못하시는 분들은 뭐 지연이자를 문다든지 여러 가지 또 분쟁에 휘말릴 우려가 있는데요. 자, 물론 줄어들고 있는 곳도 있어요. 진한 파란색 부산 기장 신혼희망타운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전세 물량이 뭘까요? 이름이 바뀌었죠. 웨이브리즈. 뭐 분위기가 좀 안, 아파트가 이렇게 만, 완공되고 나서 좀 분위기가 안 좋거나 뭐 좀 그러면은 아파트 이름 바뀌는 경향도 좀 있던데요. 어, 전세 매물 개수 오십육 개, 뭐 백 개 미만이면 별로 취급하진 않습니다. 백 개 미만이면.
자, 하늘색 요거 K, 센텀 케이씨씨 스위칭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초창기에 여기 이백 개 이상 전체 세대수 대비 삼분의 일 정도 전세 매물이 나왔다 그러면은 아, 요거 투자 수요가 제법 들어가 있구나, 저는 요렇게 판단을 하거든요. 아직까지 어, 입주기간이 끝날 때가 다 되어 가는데 백팔십육 세대가 남아있다. <clears throat> 육백삼십팔 세대 중에서 아직까지 백팔십육 세대가 남아있다. 어, 이거 아직 시작에 불과합니다. 아직까지 생각보다 이 숫자가 빨리 소진되지는 않을 거예요. 지금 구월 달에 대량으로 입주하는 이편한세상 시민공원이나 래미안 어반파크 이런 것들도 지금 물량 줄어들고는 있지만 이것들도 지금 한 달 가까이 지났는데 생각보다 확 백 건 밑으로 빨리 줄어들어야 되는데 그렇게 빨리 줄어드는 느낌은 들지 않을 거예요. 자, 나머지 아파트들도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또 조금씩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매도 물량 소폭 증가. 요 소폭 증가 사만 삼천 건대. 금요일은 원래 소폭 증가하는 날이잖아요. 전세 물량도 소폭 증가 만 칠천백칠십팔 건. 제 예상치 요거하고 아주 좀 비슷하지 않나요? 네, 이천 건 차이 나는데요. 원래 매물에서 제가 이천 건 정도 보정한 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월세 물량 어제 감소해야 되는 날 증가했고 오늘 증가 안 해야 되는 날 또 증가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 증가폭이 확연히 커지게 느껴지거든요. 구천삼백이십칠 건, 연초 대비 거의 두 배 올라왔죠. 전체 임대 물량도 이만 육천오백 건. 이 수준이면 인천 주간 실거래, 전세 주간 실거래 지수가 마이너스 영 점 오 퍼센트가 넘어섰어요. 부산은 마이너스 영 점 이칠 퍼센트. 근데 물량은 부산이 인천보다 더 많다. 하락률은 인천이 더 크지만 물량 자체는 부산이 더 많습니다. 잠, 잠재적인 위험 요소를 떠안고 있습니다. 아파트 거래량 마흔여덟 건 중에 신고가 여섯 건, 마흔여덟 건 거래 많지 않은 거예요. 그 마흔여덟 건 많지 않은 겁니다. 하루 평균 한 육십 건 정도는 나와줘야지 그래도 선방한다. 어, 규제 해제 효과가 있네. 요런 느낌일 텐데 지금 다시 많지 않은 형국으로 분위기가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삼익비치, 대우, 월드마크 센터 요 두 아파트 모두 찐으로, 네, 찐으로 신고가 맞습니다. 두 건 다 확인해 봤는데 두 건 다 중개거래, 중개거래였습니다. 더일 시그니처 고점 대비 이십오 퍼센트 정도 하락, 래미안 장전 평형에 따라서, 어, 타입에 따라서 조금 차이 있는데 작게는 이십오 퍼센트, 많게는 삼십 퍼센트 이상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마 요런 거래 마이너스 영 점 이칠 퍼센트 이러면 여기 삼십 퍼센트 하락하는 거래 건수들이 더 많이 눈에 띌 거예요. 자, 삼익비치 어제는 이렇게 많이, 어, 십육억까지 갔던 것이 십일억 칠천까지 한 이십칠 퍼센트 하락하는 건이 나타났고요. 오늘은 요거 한창 때 대비 지난번 이십육억 오천에서 이십칠억까지 네, 이렇게 신고가 오천만 원 오르는 보합 수준의 신고가가 한 건 더 나타났는데요. 십일억 수준에서 이십칠억까지. 요 낮은 것은 한 오억 수준, 아, 육억 수준에서 많을 때는 십육억까지 갔다가 지금 십일억으로 내려왔어요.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요런 모양새인데요. 얘는 지금 찐으로 계속 오르고 있다. 아마 얘도 또 좀 있으면 하락하는 거래 나타날 거예요. 이렇게 어, 신고가 나타났다고 크게 사람들 의미를 두지는 않더라고요. <clears throat> 쌍용도 플래티넘 사직 아시아드 아파트 이십육 평형 가격 고점 대비 십오 퍼센트 정도 빠져서 칠억에 거래가 되었고요. 더일 시그니처 고점 대비 십오 퍼센트 하락해서 칠억. 어제 제가 어, 대구에서 부산의 뭐 일부 아파트들 막 십억을 돌파하는 어, 십억을 돌파하는 이런 모습들 있죠. 이런 모습들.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대구의 아파트들도 곧 따라간다, 부산 따라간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어, 팔억, 구억 이렇게 거래되던 것들이 가격이 어떻게 됐다고 말씀을 드렸던가요? 앞에 숫자가 한 이억씩, 삼억씩 이렇게 막 빠집니다. 심지어는 뭐 분양권이 오억, 구억, 구억 이상, 어, 구억 이상이 거래되었던 것이 오 점 후반대, 오 점 후반대에 거래되기도 하는 현상이 나타났어요. 요건 좀 아주 좀 특수한 경우라고 볼 수 있는데 육억대까지 거래, 한 삼억 정도 빠지는 거래 가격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대구에서 나타났어요. 그러면 대구하고 부산은 다르다. 더 이상 그렇게 말씀하시지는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과거부터 제가 쭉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대구에서 나타났던 현상이 부산에서도 추후에 나타날 것이라고 했을 때 안 나타나던 현상이 있었던가요? 똑같이 나타납니다. 다만 부산은 하락 속도가 더 가팔라지고 있다. 가팔라지고 있다는 그런 느낌을 가집니다. 자, 팔억까지 갔다, 뭐 칠억까지 갔다, 그런 거 더 이상 머릿속에 고정관념처럼 가격을 기억해둘 필요가 없다. 지금 거래되는 것이 시세이고 아마 그것이 당분간은 아마 거래 건수들 중에서는 고점을 형성하지 않을까. 오늘 충격적인 거래 건수가 있었어요. 대구의 모 아파트 한 육 점 칠억 정도까지 갔었던 아파트가 있었어요. 요게 올해 초에 어떻게 가-, 거래 가격이 형성되었냐면 누군가가 아주 급하게 팔았어요. 오억 일천인가 이렇게 매물이 나왔어요. 인터넷 커뮤니티 게시판에 이렇게 올라왔어요. 어, 뭐 처분 조건이나 이런 상황 때문에 그런지 급하게 처리하려고 했어요. 사람들 막 엄청난 댓글을 달았어요. 이 서로서로 사고 싶어서 막 가격 어떻게 되고 막 이렇게 딜을 많이 했었어요. 근데 바로 거래는 안 됐어요. 시간이 조금 지나고 나서 뭐 오억 초반이던가 아무튼 거래는 성사가 되었어요. 그러면서 야, 저건 내가 살 수만 있으면 저건 내가 샀을 텐데 너무 아깝다는 그런 댓글들이 줄줄이 줄줄이 달렸어요. 근데 얼마 시간이 지나지 않아서 뭐 삼월, 사월 이렇게 되었을 때 거래 가격이 사억 육천, 사억 오천 막 이런 식으로 거래가 되기 시작했어요. 시간이 더 지나니까 어떻게 되었느냐, 뭐 사억 삼천에 거래되는 현상이 있었어요.
이 정도면은 엄청 많이 빠진 거 아닌가요? 근데 더 충격적인 거래건은 오늘 있었습니다. 오늘 중개 거래로 어, 최고 육 점 칠억까지 갔던 것이 삼 점 팔억에, 삼 점 팔억에 거래가 체결이 된 것이 오늘 신고가 되었거든요. 삼 점 팔억. 이 아파트의 분양가는 한 이억 육천 정도 되었을 거예요. 연식은 한 육 년, 칠 년 그맘때. 음, 연식은 육, 칠 년 정도 되는 아파트 같고요. 이 점 육억대 뭐, 뭐 플러스 알파 해가지고 했으면은 수익률, 어, 그래도 수익률 오십 퍼센트는 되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잖아요. 음, 그렇게 계산할 수 있겠죠. 그럼 육, 칠 년 동안 물가가 오른 것이나 이것저것 감안해 보더라도 오십 퍼센트 올랐다? 야, 그러면 이 정도 수준이면, 아, 그래 좀 납득이 간다. 아파트가 뭐 두 배, 세 배 올랐는 거, 어, 납득이 가지 않습니다. 납득이 잘 가지 않아요. 물론 이런 것들이 가격이 아파트 올라가면서 주변에 분양가 너무 비싼 것들, 너무 비싼 것들, 그런 것도 도저히 납득할 수가 없다. 어, 건설사에서, 시행사, 시공사에서, 어, 조합에서 어, 챙겨 먹을 거 다 챙겨 먹었다. 많은 프리미엄을 기대하기 힘든 것이 오늘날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 아마 제가 방금 요 가격 흐름 말씀드렸던 그런 충격들이 부산이라고 피해갈 수 있느냐? 그런 것은 아닌 것 같아요. 자, 고점 대비 사직 케이씨씨 스위치엔 이십 퍼센트 정도 하락했고요. 이편한 세상 일광 칠십사 제곱미터도 이십 퍼센트 정도. 이십이라는 숫자 좀 많이 눈에 띄시나요? 이십이라는 숫자는 아주 흔한 숫자가 될 것이고 삼십이라는 숫자, 간혹가다 사십이라는 숫자 아마 접하시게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가격 조금 떨어졌다고, 조정지역 해제되었다고, 정부에서 일부의 규제책을 뭐 규제 해제책을 내놓는다고 시장이 갑자기 V자로 반등할 것이라는 이런 기대 일단은 접어두셔라. 어, 충분히 충분히 더 시간적인 여유가 있다. 지금, 어, 조금 가격만 떨어지면은 엉덩이가 들썩들썩 하시는 분들 계세요. 근데 엉덩이가, 어, 가볍고 빨리 들썩들썩 했는 사람들일수록 어, 아, 나는 너무 일찍 샀는 거 아닐까? 너무 일찍 결정을 내린 게 아닐까? 그렇게 후회하는 모습들을 주위에서 사실 더 많이 보고 있거든요. 너무 성급한 결정 안 하셔도 충분히 좋은 기회는 포착할 수 있을 걸로 보여집니다. 지금 저축은행 뭐 칠 퍼센트, 팔 퍼센트, 물론 육 개월, 일 년으로 하면 다시 금리가 좀 떨어져요. 뭐 육 퍼센트나 이렇게 떨어져요. 이것이 지금 단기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현상이긴 하지만 더 지속될 수 있다. 이 혼란이라든지 이 잠재된 위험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해소되어서 지금 해소된 게 있나요? 해소된 게 없고 터진 것도 하나 없어요. 터질랑 말랑 터질랑 말랑 터질랑 말랑 계속 그 상태잖아요. 이렇게 이 상태로 계속 지속적으로 끌고 간다는 것은 아주 오랜 기간 누군가에게는 고통을 안겨줄 수 있을 것이다. 음. 그 사람들이 일단 돈을 안 써요. 음. 제가 아파트 요, 어, 사람들이 아파트 착공하고 뭐 건설 준공하고 준공, 어, 준공 기준으로 입주 기준으로 이 아파트 전국에 있는 아파트들을 계산해 보면은 일 년에, 일 년에 <clears throat> 사람들이 주담대로 오십 조 정도를 계속 돈을 빌려야 돼요, 은행에서. 근데 은행에서 어, 대출이 전체적으로 좀 감소하고 있다고 하죠. 주담대는 늘어나고 있지만 전체 대출액은 금리가 워낙 오르다 보니까 막 갚는 사-, 신용대출이라든지 마이너스 통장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막 갚아 나가더라는 거죠. 그런데 전체 대출 총액은 비슷한 수준을 유지하고 있더라. 그 말인즉슨 일 년에 사람들이 거의 오십조 가까운 돈을 안 쓴다는 말이에요. 돈 안 쓰면 어떻게 돼요? 자영업자들 정말 힘들어집니다. 자영업자, 어, 당신 힘들어도 나하고는 상관없어. 나는 돈 안 쓰면 돼. 나는 돈 안 쓰고 아파트 이거 값 부지런히 대출 내는 거 갚으면서 아파트 값 오르기만을 기다리고 있을래. 그게 가능할 것 같나요? 부산도 자영업자 비중이 이십 퍼센트 이상 되죠. 이 이십 퍼센트 되는 자영업자의 상당수가 흔들린다는 말이에요. 돈을 안 쓰니까. 그러면 이 자영업자가 무너지게 되면 누군가는 급하게 집을 팔아야 될 것이고 그것이 시세가 될 것이고 당신이 아끼고 있는 그, 어, 생활비, 어, 그 조금 조금 아끼는 그 돈, 그 돈이 그 많은 부산 시민들이 모였을 때 엄청나게 큰 돈이 될 수 있잖아요. 그러면 누군가가 무너져 내리면은 내가 안 쓰고 내가 아낀다고 내 집값이 지켜질 것인가? 그렇지는 않을 것 같아요. 네, 그렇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가격, 음, 기왕 사실 거면 많이 할인된 걸 사시라. 한 십 퍼센트 정도 할인된 건 보지도 마시라. 네, 좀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정 급해서 어쩔 수 없는 경우라면 어, 임장도 가시고 좀 이 흥정도 좀 잘하시고, 흥정은 붙이고 싸움은 말리고, 네, 흥정은 붙이고 싸움은 말리고, 흥정을 잘 붙여줄 수 있는 공인중개사, 많이 깎아줄 수 있는 공인중개사, 네, 그런 좀 능력 있는 사람을 좀 만나는 것도 하나의 복일 것 같습니다. 네, 이 투자라는 것이 운때를 잘 만나가지고 누군가는 이 아파트 값이 항상 상승하기 전에 누군가는 결혼을 하고, 어, 첫, 뭐, 첫 발을 경제생활 하면서 첫 발을, 사회생활에 첫 발을 내딛게 되고 이 집값이 올라가고 내려가고 이 순환 사이클 속에서 누군가는 샀다가 또 갈아탔다가 이 수많은 기회, 좋은 기회를 얻을 수 있는데 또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단 말이에요. 이 집값이 천정부지인 이 상황에 누군가는 또 결혼을 하고 또 집을 구해야 되고 많은 빚을 내야 되고, 에, 사이클은 있습니다. 네. 거래량 살아나지 않고요. 삼억 미만 비중이 어, 저는 계속 이게 늘어날 줄 알았거든요. 삼억 미만의 물건을 더 많이 살 줄 알았는데 그 현상도 좀 없고 집값이 조금이라도 떨어지기 시작하면 생각보다 삼, 사억대의 물건들 어, 사는 사람들이 제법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말인즉슨 파는 사람도 있다는 말이에요. 네, 육억 이상 거래량 볼 필요도 없을 정도로 거래가 좀 볼품 없고요. 분양권 거래량 아마 여기 거래되는 가격 보시면은 고점 대비 이 점 육억이 빠졌다. 분명히 여기 누군가는 아주 고점에 또 손피로 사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부산에 지금 아직도 손피 이야기하는 사람 있나요? 조금만 지나보세요. 이 이야기 나오지도 않을 거예요. 자, 고점 대비 큰 거 한 장씩 두 장씩 이렇게 날아가는 모습.
저 현상은 조금 더 심화되어서 나타날 거예요. 자, 전세 거래량 팔십오 건, 오늘 월세 거래량은 팔십이 건인가 그렇지 싶어요. 그럼 월세 거래가 적냐, 전세 거래가 적냐라고 이야기해 봤을 때 전세 거래가 너무 적다. 이동하고 싶어도 임대인이 다음 세입자 구해줘야지 이동한다고 하는데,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한 집이 못 나가면 또 다른 이 사람이 다른 곳으로 이동해서 또 전세 계약을 하고 전세 계약을 하고, 이게 한 번 움직이면은 계약 건수가 두 건이 늘어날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이게 살아, 점점 사라져 나가고 있다. 이렇게 조금 세부적으로 계산해보면 시간이 지나면 최종적으로 신고되었던 건수, 예를 들어서 오월 거래량 이천이백육십오 건으로 마무리되었는데요. 뒤늦게 신고하는 건들이 늘어나요. 그래서 지금 현재의 모습으로 봤을 때는 이천팔백 건 정도 되거든요. 대략 뭐 오백오십 건 정도 거래량이 늘어났죠. 대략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추후에 거래가 더 어, 뒤늦게 신고될 수가 있다. 지금 현재 이천삼백 건 정도잖아요. 이천삼백 건 정도, 이십 퍼센트 정도 늘어나면은 요것도 아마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한 이천팔백, 구백 건 정도 수준까지는 나중에 뒤늦게 보정되어서 요까지 올라갈 수는 있을 거예요. 근데 그것도 아직 확실히 말할 수는 없다. 왜요? 나중에 점점 시간이 가면 갈수록 신고 정신은 투철해지고 뒤늦게 신고되는 건수가 줄어드는 현상도 나타날 수 있거든요. 요 비율도 계속 추적해서 알려드릴게요. 자, 신고가가 나오는 것도 있습니다. 대형 평형 아니면 아닌 것도 뭐 이 년차 아파트 이런 것도 신고가가 나오는 것도 있는데, 어, 여기 보합 수준의 거래, 어, 좀, 좀 의심이 간다. <laughs> 의심이 간다. 이렇게 보고요. 어, 고점 대비 일 점 육억 이렇게 어제도 제가 돈 액수 이거 말씀드렸잖아요. 천문학 이 돈 장난 아니다. 집 사는데도 요 정도 대출 내는데, 어, 임대인이 임차인이 나간다고 할 때도 이 정도 돈을 물어야 된다. 어, 장난 아니거든요. 어, 전세자금 전체 규모가 한 팔백조. 은행에서 한 이백조를 빌렸고 이백조를 빌려서 하는 것이고, 어, 육백조 정도는 개인이 가지고 있던 돈이고, 근데 은행에서 빌린 돈이 가면 갈수록 커져서 이 전세를 사는 사람들이 추후에 바로 집을 살 수 있는 사람들인가라고 물어봤을 때 꼭 그렇지는 않더라. 네, 고점 대비 일 점 팔억, 영 점 구억, 이억, 이 점 사억, 영 점 팔억, 일 점 삼억. 이거 오를 때는 이거 진짜 임차인들 이 돈, 와, 갑자기 일억 구하라 그러면 이 년 살고 났는데 전세 금액이 일억, 이억 오르면은 사람한테 환장하잖아요. 근데 마찬가지 지금 반대의 경우가 일어났습니다. 자, 그럴 경우에, 어, 임차인이, 임차인이, 아, 나 지금 돈 없어요. 돈 없어요. 나중에 돈 구해지면 그때 올려드릴게요 라고 이야기하는 경우 본 적 있습니까? 본 적 있습니까? 저는 본 적 없습니다. 지금 전세 금액이 내려가고 있는 상황에서 임차인이 돈을 돌려달라고 하는데 임대인이 나중에 집 빠지면 돌려줄게, 대출 나오면 대출 받으면 돌려줄게, 지금 이러고 있단 말입니다. 이게 말도 안 되는 일이 지금 일어나고 있어요.
자, 고점 대비 삼억씩 차이 나기도 하고 이 점 이억씩 차이 나기도 하고 일 점 팔억, 이 점 이억, 일 점 칠억, 일 점 일억 이거 돌려줘야 될 돈입니다. 이거 요 한 페이지. 바로 요 오늘 팔십다섯 건 거래잖아요. 팔십다섯 건 거래 중에서 상당수가 지금 막 일억, 이억씩은 돌려줘야 되는 거래요. 물론 저 밑으로 내려가면 전세 가격 싼 것들은 또 아닌 경우도 있겠지만 지금 삼억, 이억 막 이런 식이잖아요. 이거 일억씩만 해도 하루에 팔십오억이에요. 팔십오억. 팔십오억이라는 돈을 임대인이 어디에서 자금을 구해와야 되는 수준입니다. 한 달이면 얼마인가요? 이 수천억의 돈이에요. 수천억의 돈. 임대인들도 돈 안 쓴다. 돈 안 쓴다. 임차인들은, 임차인들은 더 못 쓴다. 돈 안 씁니다. 자영업자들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결국 기업에까지 그 위험은 전이될 것이고 또 아, 약한 고리들은 무너져 내릴 수밖에 없겠죠. 그렇게 뭐 아픈 살을 도려내가면서 그렇게 자본주의 사회는 흘러가더라고요. 삼억 미만 거래 비중 칠십오 퍼센트, 대구도 칠십오 퍼센트 정도 수준. 뭐 소득 수준이 비슷하니까 전세를 사는 모양새도 비슷해 보입니다. 사억 미만 거래, 사억 이상 거래 비중은 팔 퍼센트 밑에까지 내려왔다. 어떻게든지 십 퍼센트를 이렇게 지키려고 했었는데 그마저도 안 되는 것이 지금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 오늘 깜짝 놀랄 만한 모습이죠. 좀 뒤늦게 나타나긴 했는데요. 방송 찍은 지 지금 이십 분이 다 되어가는 상황인데요. 지금 바뀌었다. 평균 전세 가격이 이천이십이 년의 평균 전세 가격이 이천이십 년의 전세 가격보다 낮아지는 시점이 지금 되었습니다. 아마 추가로 거래가 신고되면 신고될수록 요 수치는 조금 더 낮아지겠죠. 월세 거래량은 뭐 보통 수준을 유지하고 있는 가운데 월세 정점을 찍었다는 걸 계속 말씀을 드리고요. 월세 사시는 분들 좀 아마 부담은 작년보다는 조금 더 가중도, 가중되었을 거예요. 근데 무한정 오르지는 않으니까 너무 불안감을 느끼시지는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전체 거래량이 줄어드는 것에서 어, 월세는 크게 많이 차지하지 않고 전세가 너무 많이 줄어든다. 요 정도. 지금 여기 구월달 물론 요거 좀 보정되면은 임대 거래량 또 한 뭐 사천 한 이삼백 건까지 올라갈 수도 있어요. <clears throat> 근데 연초에 보세요. 연초에 예년 평균으로 봤을 때 요 지점, 요 지점, 요 지점 보시면은 조금 한 사백 건, 오백 건 차이 나는데 예년 평균은 오백 건 차이 나는데요. 지금은 한 천오백 건까지도 차이 날 수 있어요. 두 배, 세 배 거래가 더 안 된다. 네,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구독자 오늘 육천 명을 돌파했어요. 네, 한 분 한 분 모두 감사드립니다.